메타노바 갑바를 만들고 말겠다. 너희 대장 나오라 그래. 니가 그렇게 잘났어? 옥상으로 따라와. 난 더 잘났어. 아니야, 더 잘났어. 어머나. 어머나, 미쳤나봐. 네. 500 데미지라고, 500 데미지. 잠깐만. 타임. 아, 아무 일도 없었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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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뭔데, 이건 뭔데? 이건 뭔데? 뭔데, 이거? 어? 아, 아니, 지금 뭐냐고! <laughs> 어제 저런 걸 할 수 있었는데. 잠깐만. 포션 상인 어디 있어? 포션 상인. 본전 소간 이동이랑 원강적으로 슈퍼 치유 의약을 얻었는데 앞으로 슈퍼 치유 뭐나 씁시다. 자, 아? 네, 그 분명 아이템 중에 광신도 소환하는 아이템이 있었을 텐데. 광신도 소환하는 아이템이 있었어. 스켈레톤 데이지 아니고 루나틱 금마 소환하는 팽이 동네요. 어? 뮤턴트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너 안 있지? 너는 답을 알고 있지?
어? 아니야, 누군가는 답을 알고 있을 거야. 광신도 직방으로 소환하는 아이템 분명히 있을 거야. 내가 생각하기엔 이거인 것 같아. 어, 뭐야? 얘네 벌써 다 지났네. 이 자식? 착각. 아, 피 잘 깐다. 역경으로 조져버려. 어머나. 얘 어디 갔어? 빨리 작업대를 내놔. 어머나. 너는 그저 작업대야. 난 네가 그저 눈에는 작업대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어머나. 고대의 manipulator를 빨리 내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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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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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나노 머신. 난 강해졌다. 어, 뭐야. 얘 또, 얘로 발악 패턴이 있어. 얘는 발악 패턴이 뭐야? 어, 뭐야? 응? <laughs> 야라마로 레전드네.
히어로머로 레전드. 아, 왜 후반 가면 바로 패턴만 있냐, 아이들이. 아, 너도 등산 고수냐? 아, 너 때문에 미치. 빨리 작업대 가져와, 작업대. 작업대 가져와. 아유, 왜 자꾸 내 묘비를 클릭하게 되는데. 1972년 쓰러졌다. 공간 분리살포. 야. 이거는 많이 아픈 패턴이다. 어머나. 피해주고. 쓱쓱쓱쓱. 쓱쓱쓱쓱. Nanomachine. They hard responding physical trauma. You can't hurt me, Jack. 아, 하지 마라. 겁난다, 진짜, 이제. 아, <laughs> 나 왜 이리로 가? 나노마신. 잡았다, 이 갓나 새끼. 왜 내 레이모가 나오지? 뭐라? 왜 레이모랑 마리사 펫이 나오지?
아니, 네뷸라 이거 말고요. 잠깐만. 그래. 이건 너무 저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펫이구나, 이거. 아. 기나긴 여정이었다. 템플리. 이걸로 판타즘 드래곤 소환하는 거. 메이드 점액질. 와, 드디어 이게 나오는구나. 나중에 쓰고. 와, 광신도. 드디어 잡았다. 잠깐만. 왜 불안한 소리가 들리지? 아이씨, 레인저 기둥이 더 가까이에 있네. 내가 이래서 싫었다니까. 일단 인페르노, 광신도, 속성, 좋았어. 그리고 고대의 매니플레이터. 아, 드디어 할 수 있는 게 많아졌다. 마쳤네. 고대의 매니플레이터로. 아니잖아, 야바이! <laughs> 아, 기둥들 잡아야 되잖아. 봉사를 몇 번을 치는 거야. 와.